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19년 1월에 제가 축구하다가 다친 무릎 부상 및 수술 재활 그리고 11개월이 지난 현 시점의 무릎 상황에 대해 말해볼게요. 제 개인적 수기에 불과하니까 일반화하시지 마시고 참고 자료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병원에서 진단명은 이제 반월상 연골판 외측부 수평 파열, 연골판의 절제가 아닌 봉합수술이고 레드 존을 두 바늘을 꿰맸어요. 이제 다쳤을 때 병원은 2차 병원 두 군데, 대학병원 이제 한 군데를 갔다 왔는데, 대학병원 한 군데가 수술 비용이 가장 쌌고 빨리 수술 날짜를 잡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학병원에서 이제 빠르게 진료 보고 한 일주일도 안 돼서 바로 수술 들어갔어요. 근데 이제 수술 후에 만난 제 간호사로 이제 일하고 있는 친구가 말해주는 거는 무릎 수술은 그렇게 어렵고 복잡한 거 아니래요. 굳이 대학병원에서 진료 이렇게 수술 볼 필요 없고 보통 그냥 2차 병원이나 척추무릎 관절 전문 병원 있잖아요. 그쪽에 수술을 더 잘하니까 그런 데서 이제 수술 받는 게 더 낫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지금 대학병원에서 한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아무튼 의료 쪽 관계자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더 참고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. 내용을 들어가면 저 같은 경우에 축구하다가 다쳤어요. 1월이었으니까 좀 추웠고 워밍업이 덜 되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헬스를 한창 벌크업을 하는 중이어서 그냥 이제 달리기를 좀 오래 해도 당시에 무릎이 조금 아팠어요. 다치기 전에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마라톤 10km는 1년에 한 두세 번씩은 출전했었고, 딱 2년 전에는 풀코스도 한번 뛰어봤어요. 한 4시간 30분 정도니까 그렇게 빠르고 잘 뛰는 건 아니고 그냥 적당히 뛰어서 그 정도 보통 사람의 체력인 거죠. 그래서 그때 마라톤을 뛸 정도니까 무릎 상태랑 폐활량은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다시 다쳤을 때 돌아가면은 전조 증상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. 축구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조기 축구회처럼 해서 나가서 했는데 항상 킥을 한 10번 정도 약간 강한 슈팅을 하면은 좀 욱신거렸고, 또 아까 말했다시피 많이 뛰면은 더 약간 피로감이 더 많았어요. 그래서 항상 스포츠 테이핑을 꾸준히 이제 하면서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그런 증상들이 이렇게 연골판 파열까지는 갈 거라 생각 못했죠. 그냥 그런 테이핑이나 꾸준히 잘하고 보호대 같은 거, 무릎 보호대 다 잘 차고 하면 괜찮겠거니 하고, 또 축구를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다친 순간은 거의 이제 상대 소유권 공을 뺏으려고 걷어내려고 다리를 쭉 뻗었는데 공은 안 차지고 허공에서 그냥 발을 빡 뻗어버리니까 다리가 이제 일자로 쭉 펴졌고, 그 순간에 그 무릎 그 슬개건이라고 하나요? 거기 바로 아랫부분에서 딱 하는 그 소리가 딱 들리더라고. 그러고 나서 이제 다리가 다시 막 구부리려고 해보는데도 너무 아픈 거예요. 구부려지지가 않더라고요. 구부리려고 하면 막 극심한 통증이 있어서 아예 구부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또 같이 그 당시에 이제 축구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막 있잖아요. 서로 한 번씩 무릎은 다쳐봤으니까 바로 무릎을 구부려 보래요. 그래서 구부리면 괜찮은 거라는 거예요. 근데 안 구부려지더라고. 그래서 옆에서 뭐 십자인대가 나갔을 거다, 뭐가 나갔을 거다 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결국 그게 맞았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때 바로 다치자마자 이제 축구장을 나와서 집에 가서 얼음팩 당연히 뭐 했죠. 뭐 자기 전에 뭐 그 맨소래담인가 그것도 막 이렇게 꾸준히 다 발라갖고 딱 잤는데, 이제 자는 동안에도 막 걱정은 되게 되면서 회복해라 회복해라 하는데 하나도, 예. 다음날 일어났는데 호전이 전혀 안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근처에 있는 2차 병원 가서 MRI를 찍어 보니까 아까 위에서 말했던 그런 뭐 진단명이 나온 거예요. 잠깐 이렇게 다른 쪽으로 빠져서 MRI 찍을 때 팁은 보통 하루인가 이틀 입원해서 비용 전체 이제 실비로 지원받을 수가 있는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좀 급하니까 뭐 이제 뭐 직장도 다니고 하니까 한 당일 병원 가서 찍으니까 실비로 한 70%인가 60%밖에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. 전체 비용 한 40만 원인가 거기서 이제 그 보험 쪽에서 나온 게 30만 원 돈? 그 정도 이제 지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조금 나중에 보험 처리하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. 만약 그 이제 본인이 뭐 직장이나 학교 스케줄 급한 거 아니면은 입원하고 이제 찍으셔서 전체 비용 다 지원 받으시는 게 더 좋겠죠. 지금부터는 이제 수술 및 수술 직후에 대해 간략히 얘기를 해볼게요. 수술은 이제 전신마취로 진행을 했고, 수술방 들어가서 몇 번 호흡 들이켜보라고 해서 들이켰더니 잠든 것 같고 바로 이제 수술이 끝나 있더라고요. 수술 직후는 목이 너무 말랐고 수술 부위는 별다른 통증은 없었어요. 근데 그 다리가 이제 완전 고정돼 있고 석고는 아닌데 부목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되어져 있어서 그 살짝 화장실 가려고 이제 일어나려고 치면은 너무 무겁더라고요. 무릎이 거의 뽑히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막 이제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. 무릎 이거 뽑히고 막 다치는 거 아니냐고. 근데 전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. 그냥 그래서 그런 식으로 목발에 살살 이렇게 지탱하면서 화장실까지 왔다 갔다 했는데, 근데 한 번씩 갈 때마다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다리가 그 무릎이 뽑힐 것 같은 그 느낌이, 그게 너무 싫어서 3일 정도 입원해 있으면서 물을 거의 안 마셨던 것 같아요.
이제 이후 주차별로 그 회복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보통 병원에서 6주 후부터 목발 없이 걸을 수 있다고 이제 하더라고요. 제가 따로 뭐 이렇게 구글에서 뭐 그런 논문들, 뭐 연골판 수술 관련 거 다 찾아보면은 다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연골판 절제 수술은 한 4주차 정도 때 이제 걸으라고 돼 있고, 그 봉합 수술은 한 6주 후부터 이제 목발 없이 걸으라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주차별로 제가 어떤 호전을 겪었고 어떤 마음 상태였는지 이런 거를 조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1, 2주차는 뭐 별거 없죠. 그냥 하루 종일 한쪽 다리를 다른 의자에 다리 편 상태로 올려놓고 뭐 미드 보거나 그냥 뭐 게임하거나 이런 식으로 시간 보냈고, 그 보조기 찬 상태로 한 30도 유지했어요. 30도에서 구부렸다 폈다만 살살, 진짜 살살 해보는 거예요. 3, 4주차 때는 이제 재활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. 모래주머니 1.5kg 정도 되는 거 사서 다리 편 상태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거 계속하고, 살살 또 구부려 보기도 하고, 무릎 아래 이제 그 활 시위로 당기는 느낌이 그 재활 중에 계속 들었어요. 다리를 이제 살살살살 이렇게 당겨, 무릎 쪽을 내 몸 쪽으로 당기려고 치면은 그 활시위 당기는 느낌이 나요. 그러면 다시 펴요. 그리고 다시 또 마사지를 막 하다가 다시 당길라 치면 또 약간 더 구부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무릎 마사지 전체적으로 쭉 해왔고, 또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그러잖아요. 약해진 무릎을 허벅지 근육 강화를 통해 통증을 없앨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허벅지도 그 이제 팔꿈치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마사지하고, 근이 위축돼 있는 거 다 풀어주려고 한번 해보고, 그 봉합 부위 그 실로 꿰맨 부분이 이제 겉에서 좀 만져지잖아요. 그 부분도 계속 손바닥으로 이렇게 만져주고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좀 풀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계속 만져주고, 실제 그렇게 한 20, 30분 마사지를 전체 쫙 하면 이제 무릎 전체가 좀 부드러워져요. 이 시기 때 이제 핵심은 이제 호전이 안 되는 것 같다고 좌절하지 말고 그냥 백지장 하나하나 그 쌓는 느낌으로 꾸준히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믿음을 이렇게 가지셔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래도 그 당시는 힘들었는데 돌이켜 보면은 이게 스트레스 굳이 받을 필요 없잖아요. 예. 나는 건강해질 수 있다, 다시 나을 수 있다라는 생각 갖고 이제 재활에 들어가 계속 하시면 돼요. 이제 5주에서 6주차 때는 무릎 각도를 내려고 계속 구부리다 보면 점점 이제 구부려지는데, 원래는 40도도 안 되던 게 다음날 50도가 되고, 그 다음날 60도가 되고, 하면서 약간씩 그 통증도 계속 있어요. 그리고 구부렸다 폈다 할 때 그 뻑뻑함, 그 무릎에 그 기름칠이 계속 안 돼 있는 그 느낌, 그래서 이때 제가 멘붕이었던 건 뭐냐면 네이버 그 무릎 부상 관련 카페 유명한 거 하나 있어요. 거기서 막 사람들이 이제 수기 하나하나 다 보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막 자기는 뭐 2주도 안 돼서 굴곡이 뭐 90도가 나왔다느니 막 그래요. 그래서 저는 나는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근육량도 많고 뭐 운동신경도 뛰어나고 뭐 좀 육체적인 좀 이렇게 자신감이 좀 있는데 왜 저 인터넷에 글 쓴 사람들보다 회복이 더딘 것 같지라고 이제 생각이 들잖아요. 그리고 불안감이 막 와요. 막 못 걷고 다리가 막 이렇게 어떻게 돼버릴까 봐. 근데 이제 11주차 정도까지 접어들어 이제 보니까 그런 생각들을 굳이 할 필요는 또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그거를 그때는 또 그렇게 어려웠으니까 또 어쩔 수 없지. 근데 이제 조언으로 드리는 거니까 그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말고 그 당시 재활했을 때 그 전날에 이제 나와 계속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지, 내가 마땅한 재활 운동을 다 얘기를 했는지. 결국에는 그 뭐 의사나 각종 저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인터넷에서 말하는 그 재활 운동이 다 맞아요. 근데 그 회복 속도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이제 무릎은 결국 몸무게를 또 줄일수록 부하가 줄어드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통증이 줄어들잖아요. 그러니까 수술 직후 이제 6주간 운동은 거의 못한다고 보는데, 그러면 스스로 그 식단 조절은 잘 하고 있는지, 그냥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먹고만 있으니까 살 찔 텐데 최대한 그런 거 노력하면서 감내하면서 식단도 최대한 줄이면서 먹어야 되고. 예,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? 이제 6주차 이후는 제가 이제 목발 그 보조기 다 떼고 걷기 시작하는데 그날이 기억이 나요. 한 이제 목욕탕 가서 이제 막 사우나 하면서 계속 이게 풀어주잖아요. 그래서 근처 목욕탕 원래 막 달려서 10분 안에 가는 데인데 걸어서 왔다 갔다 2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. 너무 아파갖고 걷다가 멈추고 걷다가 멈추고 발바닥부터 허벅지까지 처음 신생아가 걸을 때 그렇게 아팠을까 모르겠네. 그리고 통증이 정말 심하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한 하루 이틀 일주일 지나니까 그런 통증은 사라지더라고요. 조금씩 이제 절면서 계속 걸어줄 거예요. 그 완전한 신전이라고 해야 되나? 무릎이 내가 그냥 스트레칭으로 꽉 눌렀으면 펴지는 것 같은데 또 걷다 보면은 완전히 안 펴지더라고요. 그 발을 내디딜 때 뒤꿈치가 바닥에 딱 대야 되는데, 그 순간 완전 보통 사람들 펴지잖아요. 근데 그게 조금 굴곡이 계속 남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시간이 가면서 계속 잘 이렇게 걸어줄 수 있어요. 이제 계단 내려갈 때 가장 신경 쓰이는데 대퇴이두 허벅지 뒷근육이 이제 약해졌다고 생각해서 이제 레그 컬 재활 운동을 꾸준히 했는데, 6주차 이후 이제 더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재활 운동들은 수영이랑 그 헬스장 자전거.
그때 바로 스쿼트도 하고 싶었는데 그 네이버 카페 수기들 좀 보면은 자기 몸 상태 괜찮은 줄 알고 스쿼트 바로 시작했는데 또 다쳐서 재수술했다고 이제 나오더라고요. 이제 수영이 이제 신기하더라고요. 걷는 건 불편한데 그 자유형 물장구 치면서 하는 건 전혀 이제 부자연스럽지가 않더라고요. 플립턴으로 벽을 살짝 박차고 나아갈 때도 통증이 없었어요. 수술 회복 중에 그 침대에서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허리도 약해지고 아파오니까 수영 재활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헬스장 자전거는 뭐랄까 그 스쿼트는 그 점점 근비대가 되잖아요. 근데 헬스장 자전거는 근비대는 안 되는데 계속 그 무릎을 돌려줌으로 해서 다리를 이제 페달을 밟아줌으로 해서 다리를 계속 야들야들하게 그 무릎 쪽을 뭐랄까 그 근육 연골판들이 계속 부드럽게 풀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자전거를 탔던 것 같아요. 그런 게 다 이제 지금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봐요. 이제 제가 했었을 때 이제 모든 재활의 이제 핵심은 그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그 강도를 높여가는 거예요. 11개월 차인 지금 무릎 상태는 맨몸 스쿼트 할 때 무릎 안쪽이 그 연골판 부위가 잡아 당겨지는 경미한 통증이 느껴져서 거의 무게는 못 쳐요. 한 40kg도 이제 힘들어요. 근데 맨몸 런지는 좀 괜찮더라고요. 다리를 그냥 일자로 딱 핀 상태로 대퇴사두로만 정확히 운동을 한다고 할 때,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면은 이 무릎이 뭐 다칠 것 같다, 또 다칠 것 같다 그런 통증 말고 허벅지 전체가 근육통만 이렇게 좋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런지를 좀 꾸준히 하고 있어요. 참고로는 이제 스쿼트는 이제 다치기 전에 한 170까지 쳤었고, 다행히 이제 현재 그 power leg press 있잖아요. 그 약간 뒤로 좀 경사가 있는 상태로 누워서 하는 거. 그거는 신기하더라고. 한 160kg까지 무게를 올려도 괜찮더라고요. 그렇게 뭐 무릎에 큰 통증이 없어요. 살살살 천천히 하고 있어요. 결국 그 무릎 연골의 부족한 부분을 그 허벅지 근육이 보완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. 또 운동 전후에 다리 외측부, 내측부, 그리고 뒤에 앞에 전부 다 이제 폼 롤러로 쫙 풀어주고 있고, 이런 재활 운동 영상은 나중에 한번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. 레그 익스텐션 할 때 이제 무릎 내측부로 통증이 있는 날이 있고 없는 날이 있어요. 없는 날 좀 더 해주고 있는 날은 통증이 있는 날은 무게를 살살 내려서 그 느낌만 계속 잡아주면서 이것도 계속 근육 풀어주고 야들야들하게 하는 거예요.
근데 이제 이 운동을 그 전체 긴 기간으로 보잖아요. 통증이 계속 경미해지고 있고 무게나 횟수는 더 늘리고 있어요. 러닝머신에서 한 속도 8 정도로 뛰는데 정말 살살 뛰고 있어요. 그 전속력은 아직 겁이 나더라고요. 뛰면서 약간 이렇게 팔짝 팔짝 이렇게 뛰어보는데도 이렇게 통증은 없어요. 근데 이제 저 또 아는 지인 중에 한 명이 이미 연골판 절제랑 십자인대 수술을 동시에 받은 친구가 있는데 그 축구하고 달리기로 막 이렇게 복귀를 하는데 한 1년 이후에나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굳이 봉합 부위 그 실도 다 녹았을 텐데 또 만져보면은 뭔가 아직 뭔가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근데 아무튼 예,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달리기는 하지 않고 있어요. 그 계단 내려갈 때 허벅지 뒤쪽 부분 받쳐주는 게 아까 얘기했었는데 한 80% 정도 회복이 된 것 같아요. 허벅지 건측이랑 이제 비교하면 그 두께감은 조금 그 다친 부위가 좀 더 얇은 느낌이 들어요. 헬스장에서 다리 운동할 때 바지를 좀 걷고 하잖아요. 반바지를 더 걷어서. 그때 왼쪽 다리 건측은 타이트하게 딱 그 바지들이 딱 잡혀 있거든요. 근데 오른쪽은 다 올려도 다시 슉 이렇게 흘러내려요. 그 두께감이 확실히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겠죠. 그래서 이제 헬스장에서 이제 하체 운동할 때 한측 다리는 이제 두께감 더 올려주려고 한 2세트 정도 더 하거나 개수를 좀 더 하고 있어요. 꾸준히 하다 보면 이제 굵게 맞춰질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또 약간 아직 완전하지 않다고 느끼는 게 그 굴곡인데 거의 종아리랑 그 허벅지 뒤쪽 부분이랑 그 다 붙는데 그 이미 거기까지 다 된 것 같은데 건측이랑 느낌이 좀 달라요. 어떤 느낌이냐면 그 완전히 쪼그려 앉는 거에서 더 다리를 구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친 부위 그 무릎 쪽 사이에 뭐 색종이 같은 거 하나 끼어 있는 느낌? 약간의 그 이물감이라고 해야 될까? 그런 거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헬스장에서 조금 아프더라도 계속 더 구부려주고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꼴로 한 0.1도씩은 구부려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이걸 초기 재활에 안 해주면은 이제 평생 그거 안 구부려지고 그렇게 가더라고요. 그런 얘기를 꾸준히 주위에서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운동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구부려지려고 하는 거예요. 거의 건측 그 다리와 완전하게 맞는 상태를 만들어 보려고요. 이제 좀 제 요새 생활은 축구는 이제 아예 안 할 생각이고, 부상 전에 마라톤도 더 뛰어보고 철인 3종 경기도 해보려고 했는데 좀 연골이 조금 닳아지는 것들은 많이 좀 이제 안 할 것 같아요. 이제 정리를 하면은 무릎은 개인차 있지만 각자 다 결국엔 좋아지니까 심리적으로 그 스트레스 좀 덜 받으면서 좀 재활했으면 좋겠고, 수영, 헬스, 자전거 같은 거 많이 하세요.
이제 제가 이제 재활하면서 느꼈던 건 저는 수영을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해왔어요. 그러니까 그 수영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정말 재활 자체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수영이라는 운동을 사람이 언제 다칠지 몰라요. 뭐. 근데 수영은 진짜 거의 모든 외상에 관한 재활 운동으로 꼽히더라고요. 그리고 수영을 좀 미리 배우시는 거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헬스 자전거 많이 하시고, 이제 제가 이런 그 연골판 지금 이번에 이런 다친 거 말고 또 헬스하다가 다친 것도 되게 많아요. 그런 사례들도 다음에 한번 영상을 올려보고, 실제로 제가 해서 효과를 봤던 재활 운동들 또 한번 다음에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